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지난 주일 장로 전도단 장로님들과 함께 땀 흘리면서 열심히 노방전도하고 축호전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고요. 예, 많이 쓰셨습니다. 열매도 많이 맺혔고 결심도 많이 했고 또 그날 여러분 기억하시다시피 주일 저녁 예배도 참 좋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주중에 계속 전도되신 분들 연락은 드리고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많은 열매가 맺혀져서 주일 예배에 새신자들이 나올 수 있게끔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일에 전도된 분 중에 한 분의 남편 되시는 분이 오늘 수요 예배 때 저희 교회 예배에 나오셨습니다. 소룡동에 사시는 분인데 집이 좀 멀긴 하신데 바로 옆에 우리 최권사님이 사시기 때문에 픽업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여튼 우리 교회가 정말 이제 부흥의 놀라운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적 전쟁은 쉬지 않거든요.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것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끝까지 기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올 후반기에는 큰 부흥과 성장을 이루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성도님들 더운 날 건강하시고요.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샬롬.